아니에요. 이거 수학에 관련된 책이에요.
금쪽 같은.
자, 볼게요. 자, 18번 볼게. 자, 보기와 같이 정사각형 가로를 3개, 두 줄씩 이어서 만든 직사각형. 보기가 여기죠? 보기와 같이 어때? 정사각형이 어때? 몇 개 있어요? 3개씩 두 줄이죠? 3개씩 몇 줄? 3개씩 두 줄. 이거야, 이 말이야. 그쵸? 두 줄씩 이어서 만든 직사각형이 바로 이거야. 이걸 뭐라고 하자? 3 곱하기 2 직사각형이라고 하자. 3 곱하기 2 직사각형.
3이 직사.
예, 이렇게, 오케이. 왜? 여기 3개고 여기 2개니까, 오케이. 자, 보기는 3 곱하기, 계속 말해주고 있자. 보기는 이라고. 보기는 3 곱하기 2 직사각형을 2 곱하기 1 직사각형. 자, 2 곱하기 1이니까 어때? 2 곱하기 1이니까, 자, 이렇게 생긴 거나, 아, 2 곱하기 1은, 맞아. 2 곱하기 1, 이게 바로 2 곱하기 1이고, 그쵸? 1 곱하기 2는 뭘까요? 1 곱하기 2는 요거, 요렇게 생긴 거. 자, 요런 2 곱하기 1이나 또는 1 곱하기 2 직사각형 3개로. 그러니까 지금 이 3 곱하기, 얘가 3 곱하기 2라고 했죠? 얘를 요런 식으로 뭐 나누자 이거죠. 이렇게. 그치? 이렇게 나누든가 아니면 요런 식으로 나누든가. 그쵸? 그 말이 이 말이야. 근데 이런 식으로 나누는데, 자, 보기와 같이 뭘 잘라? 오른쪽 도형을 자르라고 했어. 오른쪽 도형은 뭡니까? 오른쪽 도형은? 오른쪽 도형은 뭐야? 여기죠? 그쵸? 얘를 자르라고. 어떻게? 2 곱하기 1, 1 곱하기 2 이걸로. 오케이? 자르라는 거야. 그쵸? 여러분 지금 문제 독해가 안 되고 있어요. 그쵸?
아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독해. 문제 읽고 뭔 말인지는 알아들어야 할 거 아니야. 그쵸? 근데 그게 안 된다고. 이거 수학 실력하고 별개예요. 이거 읽기야, 진짜. 읽기 문제야, 읽기 문제. 그쵸? 선생님이 얘기해 주니까 알겠죠?
네.
그쵸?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이 근데, 그러니까 내가 옆에서 말을 해주는 걸 니들이 스스로 말하라고. 니들 스스로 다 이게 뭘까? 읽다가 정사각형 3 곱하기 3개씩 두 줄을 이어붙여서 직사각형 만드는데 3 곱하기 2. 왜 3 곱하기 2지? 아, 여기가 3개가 있고 여기 2개가 있구나. 그쵸? 보기가 뭐지? 그러니까 보기가 뭔지 그냥 모르고 지나가면 안 돼. 보기라고 했잖아? 여기서 도대체 보기가 뭔지 알아야 돼. 보기가 뭔지. 보기 여기 이렇게 있잖아. 그쵸? 보기, 여기 있네. 뭐가 있죠? 사각형 있네. 3개 있고 2개 있네. 이것을 2 곱하기 1 직사각형 또는 2 곱하기 1, 1 곱하기 2가 뭐지? 아, 요거구나. 2 곱하기 1, 1 곱하기 2 이렇게 알아야 한다고. 근데 물론 바로는 되지 않죠. 근데 그걸 생각하면 충분히 알 수 있다고. 그치? 그러니까 내가 얘기해 주니까 다 알아듣잖아. 그쵸? 자, 아무튼 이걸 쪼갠다는 거야. 근데 쪼개는데 이제 여기에서도 아주 쉽진 않죠. 일단 이거 어떻게 쪼개냐? 당장 생각나는 게 이런 식으로 쪼갤 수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쪼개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. 여기서는 우리가 기준을 좀 잡은 게 좋아. 기준. 기준을 뭘로 잡냐? 이 바로 밑에 있는 삼각형, 요 밑에 깔려있는 이거 있죠? 이 기둥, 일자 기둥, 이게 몇 개가 되는지.
첫 번째는 어때? 이게 세 개일 때 밑에 깔린 게. 지금 요거죠? 이거 밑에 세 개 깔면은 그 다음에 또 뭐 만들 수 있어? 없어. 이거 하나밖에 없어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
만들 수 있는데 하나 더
여기가 없죠. 이거 세 개 이거 딱 다 깔아버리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잖아.
아, 아니네.
이게를 뭘 몇 개 할 수 있어? 세 개 다음에 뭐야? 두 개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? 근데 두 개를 생각하자니
1 곱하기 1.
얘랑 얘를 딱 해. 그럼 여기다 뭐 만들 수 있나?
아니요.
없어. 아, 여기서, 아, 선생님 여기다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요. 하는데 이거는 뭐야? 세 개잖아. 그쵸? 두 개만 해서 못 만든다고. 그쵸? 두 개만 해서. 자, 그러니까 얘 두 개가 된다, 안 된다?
된다.
안 돼. 아, 선생님 이걸 가운데 한번 붙여봐. 가운데. 가운데 이렇게 붙여버리면? 가운데 붙여버리면 어때? 얘? 아, 여기, 요거 선택권이 없죠? 이거 뭐야? 결국 세 개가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? 두 개만 만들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오케이? 얘가 뭐야? 얘가 없다. 그럼 이제 뭘 봐? 얘가 한 개인 거 봐야죠? 자, 한 개인 거 볼게요. 얘 한 개야. 그럼 요걸 한 개 이렇게 딱 만들었어. 그러면 요건 이제 이쪽에는 얘가 나오면 안 되죠? 그러니까 어떻게 해? 밑으로 깔면 되죠? 이렇게 밑으로 깔아. 그쵸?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 수 있겠네? 그치? 그 다음에 또 뭘 만들 수 있을까? 얘를 요렇게도 할 수 있겠죠? 그쵸?
네.
그러니까 총 몇 개가 나오냐, 얘는? 두 개가 나오나요?
네.
방금 두 개라고 한 거는 지금
아니, 더 나와요, 더 나와요.
여기에서 우리가 얘를 이렇게 고르고 이렇게 골랐던 거. 여기에서 어때? 두 개가 나온 거죠? 이 모양에서. 근데 지금 이 일자짜리를 다른 곳으로 옮길 수도 있어. 얘를 중앙으로 옮길 수 있을까요? 중앙으로 옮길 수 있을까?
아니요.
중앙으로 옮기면 만들 수가 없어.
선택권이 없어요.
그쵸? 채울 수가 없다고. 일자로밖에 못 채우죠? 이쪽 기울여서 세울 수가 없다고. 그러면 여기다 못하고 맨 왼쪽에다 내가 보낸 거죠? 왼쪽에다 보니까 어때? 이제?
돼요.
되죠? 어떻게 되지? 이렇게 세우고, 그쵸? 세우고, 세우고, 이렇게 할 수 있죠.
조금 불러주세요.
여기는 어때? 여기 몇 개 나와? 일단 요거 하나 만들어졌지? 이거 하나 있고, 여기 네모, 네모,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나요, 이게? 더 있어? 여기서 또 만들 수 있어?
없어요.
아, 이거 세워버리면 되잖아요. 세우면. 세우면 이렇게 세워버리면 되나요?
아, 네. 아니요?
왜 안 되죠? 왜죠?
세 개가 똑같.
똑같잖아요.
그쵸? 아까 3개 있는 거랑 똑같죠? 그러니까 이거는 되는 게 아니죠? 그쵸? 아, 야. 하지 마. 코로나 퍼져, 이씨.
왜요?
자꾸 이제 코 만지니까.
이승훈, 신승훈이.
코 만지면 안 돼, 이씨. 조심해야 돼. 변형 계속 퍼진다고.
우리 학교에서 코 긁는 애가 있는데 선생님한테 한 번 들킨 때마다 맨날 화장실 가는데.
<laughs> 아무튼.
손 씻으러?
자, 아무튼 봐봐. 이게 지금 그래서 어때요? 여기서 몇 개 나왔어? 2개 나왔죠? 그리고 얘는 아니었어. 그리고 여기서 몇 개? 한 개죠? 자, 그 다음에 얘가 기둥이 전혀 없을 수도 있을까?
아니요?
기둥이 0개라는 건 무슨 말이야?
되죠?
기둥 0개라는 거는 얘를 전부 어떻게 한다? 전부
안 쓴다.
눕혀서 만드는 거잖아요. 눕혀서. 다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만드는 거잖아.
부어라. 뭐라?
눕혀서만 만들 수가 있어, 없어?
없어요. 없어.
없죠? 그러니까 안 돼. 총 몇 개야, 이거? 한 개, 두 개? 여긴 몇 개? 이거 세 개인가?
네.
아니, 세 개 아니죠?
네. 아,
여기 이게 세 개라는 거지. 기둥이 세 개라는 거잖아. 기둥이. 기둥이 세 개라는 거잖아, 이렇게.
네.
몇 개야, 이건?
아, 하나요.
한 개죠? 그쵸? 이거 한 개야.
다, 네 개.
여기 한 개. 한 개. 자, 그래서 총 해서 다 해서 몇 개? 네 개. 그쵸? 네 개.